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군이 돌아왔습니다. 에어소프트 건 리뷰는 지금 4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동안 동영상 자주 못 올린 점 조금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모로 살면서 바쁜 일이 좀 많네요. 네. 일단 지금 다얀 특집입니다. 다얀 특집. 제가 큐브를 처음 접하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큐브, 그리고 사람들이 모두 다 이야기할 때 다얀이란 단어보단 잔츠란 단어를 더 많이 알고 계시죠? 잔츠. 네. 한자로 여기 적혀 있습니다. 잔츠. 다얀 5대, 다얀 5, 잔츠, 전시라고 이렇게 한자로 적혀 있는데, 전시 말 그대로 날개를 펴다라는 뜻이에요. 다얀이 5대 이제 다섯 번째 큐브 들어가지고 이제 날개를 펴고 싶다. 그 전에 이름들은 뭐 굉장히 훌륭한 게 많았죠. 자, 일단 잔츠를 설명에 앞서서 다얀 큐브 역사 간단히 보면 이런 일반 돌 큐브의 구조를 가진 다얀 1대 타이얀입니다. 특이하게도 다얀 큐브가 플라스틱 재질이 약간 물렁물렁 거리고요. 약간 이 안쪽에 레일이 약간 있어가지고 팔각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걸림도 적고 느낌이 굉장히 괜찮아요. 아주 아주 뭐랄까 느낌이 하여튼 훌륭한, 예, 이런 거였죠. 별다른 특색은 없었습니다. 당시 이제 거의 다 이런 류의 아류였기 때문에. 아무튼 예, 다얀 1대 타이얀으로 가서 이런 이제 일반 박스형 팔각 구조의 노멀 큐브가 나왔죠. 예, 여기까지는 다얀이 노멀 했어요. 근데 이제 구홍이라는 녀석이 나옵니다. 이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신세계를 경험하고 스피드 큐브의 세계를 처음으로 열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큐브가 나옵니다. 내부 구조를 보시면 이렇게 특이하게도 이렇게 다 깎여 있는 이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런 코너에 기둥이 이렇게 생기고, 이건 지금 이렇게 제가 튜닝을 좀 해가지고 깎아냈는데 코너에 기둥이 생기고 이제 엣지 조각도 이렇게 뭐랄까 저항이 거의 없는 그런 구조가 나온 거죠. 그래서 하여튼 특이하게 이렇게 빠르면서도 안정적인 큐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만 초창기이기 때문에 다얀 큐브들이 대부분 다 그렇지만 정밀도나 이런 게 처리 마감이 좋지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이제 깎아서 튜닝을 나름 깎아서 튜닝한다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상화 시키는 거에 일부분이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전부 다 손을 댔어요. 5대인 잔츠마저도 손이 많이 갑니다. 아무튼 예, 다얀 2대 구홍이 나오고 이 사람들이 이 특유의 회전감과 신세계를 느꼈죠. 성능은 그렇게 좋지 못했어요. 물론 당시로서는 굉장히 최고의 성능을 가진 큐브이긴 한데 지금에 비해서는 많이 이제 밀리죠. 구홍. 그리고 구홍에서 사람들이 튜닝을 하고 막 그렇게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착안해 가지고 내부 구조를 <clears throat> 필요 없는 부분을 이나 이렇게 걸리적거릴 만한 부분을 전부 다 갈아내버린 링윈이라는 다얀 3대죠. 3대 링윈이라는 이제 큐브가 나왔는데, 이제 너무 많이 깎아내버린 탓에 조금 흐물거리지만 그래도 걸림이 전혀 없는 이런 회전 때문에 흐물거리지만 굉장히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약간 불안정하기도 했거니와 당시 토피도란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폭발 이런 게 이제 구홍이나 링윈에선 잦았죠. 그러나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4대, 이제 4대가 이제 룬후이죠. 룬후이, 윤회의 바퀴라는 뜻인데, 링윈은 구름 위에 있다, 구름을 깔본다, 뭐 이런 뜻이고, 구홍은 외기러기, 타이얀은 말 그대로 큰 기러기일걸요? 태자인가? <clears throat> 아무튼 예. <clears throat> 이제 룬후이가 나왔는데, 룬후이는 이렇게 보시면 이중으로 되어 있는 코너 기둥이 보입니다. 굉장히 특이한 구조죠. 진짜 이런 구조는 정말 이것도 이중으로, 예, 엣지도 이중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제대로 된 이중 길 구조가 아니고 진짜 층이 이렇게 나 있는 구조입니다. 쓸데없이 안정적인 구조라 하는데 무척 처음 나왔을 때도 그랬지만, 하여튼 이게 다얀 특유의 또 이제 말 그대로 사출이나 이런 게 안 좋기 때문에 길을 들일수록 좋아질 수밖에 없죠. 상태가 처음에 안 좋으니까. 아무튼 이것도 길들이기 하면 우주에서 손꼽힐 정도의 최고의 큐브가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길들이기 꽤나 된 건데 아직은 좀 모자란 것 같아요. 약간 저한테는 일단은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 룬후이가 우주적인 큐브가 된다, 이런 소문 때문에 사람들이 현존 최강 지존 큐브는 룬후이 길들이 2년 이상 길들이기 한 룬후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 폭발 안 하고요. 근데 아쉽게도 너무 격하게 돌리면 코너 터닝이 약간 일어나긴 합니다. 이게 좀 돌아가요, 이게. 아무튼 룬후이까지도 나쁘진 않았고요. 다얀이 룬후이가 좀 인기가 있진 않았어요. 이게 구조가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무게감 때문에. 그 다음으로 결국 완성된 게 가장 히트친 거는 이제 구홍이었고요. 구홍. 정말 이 회전감은 최고입니다. 지금도 저도 구홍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구홍 색깔별로 전부 다 모을 겁니다. 지금 다얀만큼 가지고 있거든요. 자, 이제 다얀으로 넘어와서 다얀입니다. 다얀 잔츠가 나왔을 때, 처음 나왔을 때 구홍하고 링윈의, 그러니까 초창기 제가 글을 봤어요. 구홍하고 링윈에 비해서 좀 약한 구조 혹은 조금 구홍의 아류 비슷하게 될 것이다 라고 가볍게 사람들이 보고 넘겼거든요. 근데 다얀 이제 잔츠는 굉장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고 특유의 또 회전감마저 또 대단했죠.
그래서 저도 지금 잔츠를 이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만큼. <clears throat> 아무튼 예, 잔츠는 다얀의 최고 히트작이고, 다얀이란 단어보다 잔츠란 단어를 사람들이 더 많이 알 정도로 이거는 다 알고 있는 그런 큐브죠. 잔츠, 전시, 날개를 펴다. 진짜 날개를 제대로 폈죠. 다만 이거 이후에 다얀은 몰락의 길을 걷습니다. 지금 현재 다얀은 피라밍크스 같은 특수 큐브로 좀 먹고 사는 것 같아요. 잔츠 이름값이 있어서 잔츠는 아직까지 팔리긴 하지만은, 그리고 잔츠 룬후이부터 나온 이 폭발 방지 구조, 진짜 쓸데없이 안정적인 데다가 이 토피도라는 걸 답니다. 이 뿔이라 그러죠. 지금 네모나게 나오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뿔을 답니다. 이것이 이제 이 코너 조각이 이탈하는 것을 방지해주고 서로 이렇게 결속력을 높여주는, 잡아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면 폭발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죠. 잔츠에도 역시나 적용이 됐습니다. 여기 이렇게 토피도가 이렇게 달려있죠. 이 동그란 볼록한 이걸 뿔이라고 부르는데 토피도가 이렇게 달려있으면 <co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잔츠에서 너무 구홍에서 이렇게 보십시오. 구홍에서 넘어오면서 코너 기둥에 이렇게 봉을 넣어 가지고 걸림을 최대한 줄여서 깎을 수 있는 이런 모양을 만들어냈는데, 이것이 코너 터닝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제 몰랐던 거죠. 그래서 코너 터닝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힘을 그리고 길도 만들어내기 위해서 다얀 잔츠는 어떻게 했냐, 구홍에서 조금 더 깎아내고 이 엣지 조각이 약간 튀어나왔죠. 여기 이 길 구조를 하나 더 만들어서 약간 안정적이게도 만들었고, 이렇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 보십시오. 이 코너 기둥이 볼록해졌어요. 이게 알통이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이렇게 볼록해진 구조로 길 구조가 생기면서도 조금 더 안정적이게 약간, 그래서 특유의 안정적인 회전감에 구홍의 쫀득한 그런 회전감, 거기다가 이렇게 가운데가 붕 뜨지만 이 뭐죠, 구홍처럼 이 걸리는 부분이 이 옆면 측면 말고는 없어요. 그리고 이 토피도가 코너 기둥의 뿌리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이탈이 안 되는 거죠. 안 빠지는 거죠. 그래서 매우 안정적이면서도 특유의 그 구홍 특유의 회전감, 그리고 다얀 이제 잔츠의 구홍에서 이어받은 그 특유의 회전감까지 가지고 있어서, 특유의 잔츠는 처음 받았을 때는 흐물거리고요. 길들이기가 되고 나면 쫀득해지는 맛이 있습니다. 이거를 말로 설명은 거의 불가능하죠. 아무튼 지금 이 잔츠는 하카세 개조품, 하카세 잔츠입니다. 내부를 이제 코너 라운딩하고 특별히 이제 깎아내서 부드럽게 만들었죠. <coughs> 봄이라 알러지라서 제가 힘드네요. 자, 일단 하카세 잔츠, 잔츠 유백, 유백에 이건 큐비클 메론플루 시트지가 붙어있는 녀석입니다. 유백 색상이어서 색깔이 되게 예쁘죠? 유백 특유의 또 소재의 딱딱한 맛이 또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역시 역시 좋죠. 이건 제가 조금 깎아서 약간 손을 댄 거고요. 이거는 개조를 처음 제가 할 때 받았던 중고인데 이건 길들이기가 끝까지 되어 있고요. 진짜 끝까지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잔츠는 정말 좋아요. 섞여버렸나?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네, 섞였습니다. 그냥 놔둡시다. 자, 일단 <clears throat> 살펴봅시다. 이거는 짝퉁이에요. 잔츠 색상이 이런 색상이 안 나오는데 짝퉁이에요. 이 위신에서 나온 무슨 다른 큐브인지, 아무튼 잔츠 특유의 그 플라스틱이 약간 흐물거리는 쫀득한 플라스틱을 사용하는 그런 게 아니고 좀 딱딱한 플라스틱인데 잔츠 짝퉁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가 이제 센터 축이 좀 모자라서 코어랑 스프링을 바꿔서 어떤 선수가 쓰기도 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옛날에 유명한 선수였다는데 이제 2000년 보자. 잔츠가 나온 게 2011년에서 13년 사이 정도로 기억하는데 2000년대 하여튼 초반입니다. 2010년대 초반이죠. 아무튼 잔츠의 그 짝퉁 종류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잔츠 이제 다얀에서 어떤 것을 했냐. 미니 잔츠는 어차피 짝퉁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제껴놓고, 이 정품 잔츠에는 이런 카드를 시리얼 넘버를 새긴, 이게 양각으로 음각돼 있죠. 시리얼 넘버를 새긴 잔츠 정품 인증 카드를 이렇게 사면 포함시켜서 판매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얀을 사면 이렇게 넘어와요. 일단 새 거를 까면 어떻게 돼 있냐. 자, 이렇게 카드가 하나 오고 잔츠 큐브와 이렇게 박스에 들어있는 다얀 큐브가 이렇게 옵니다. 이거는 이제 다얀 신품 블랙을 제가 구입을 해가지고 간단한 라운딩하고 이제 엣지에 48 edge mod, 48 edge mod modify를 제가 실시를 한 거고요. 지금 색상이 약간은 좀 다르게 나오는데 실제는 조금 어두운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시트지가 이 녹색도 그렇고 약간 지금 좀 밝게 나오는데 색감은 좀 틀립니다. 아무튼 잔츠는 제가 정말 허무하게 33 큐브를 왜 이따구로 많이 모으냐라고 하시는데 그냥 잔츠란 이름 때문에 정말 갖고 싶었어요. 예, 진짜 갖고 싶었어요. 아무튼 잔츠는 잔츠입니다. 뭐 다른 설명할 게 없을 정도로 잔츠는 잔츠입니다. 뭐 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예, 필요 없죠. 예. 잔츠입니다. 진짜 잔츠는 <laughs> 최고입니다. 뭐 다른 더 이상의, 예, 형용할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잔츠는 이 부드러운 이 맛은 진짜 설명할 길이 없네요. 설명할 길이 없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예시 solving 비슷하게 되는데, 이제 됐나요? 유비폼. 이제 그걸로 제가 갈 거기 때문에 중급 공식을 떼고 이제 고급 공식 핑거를 이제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제 잔츠가 이렇게 많습니다. 아무튼 잔츠 박스를 보시면 이게 다양 신형 박스가 이렇게 생겼고요. 구형 박스는 모양이 요즘 신형 박스도 이렇게 생긴 두 종류가 나오고요. 예. 이거는 이제 그리고 다얀 잔츠의 후속작 6대 판시, 제가 마그네틱 개조를 했었죠. 판시 어디니? 판시 영문으로 되어 있네. 판시 다양 6대 판시는 다얀 잔츠를 좀 많이 개조하고 조금 더 내부가 각지게 변했는데, 회전감이나 이런 거에서는 뭐 잔츠에 조금 전체적으로 잔츠에 밀려서 사람들이 너무 실망을 해가지고 굉장히 좀 망한 큐브죠. 단종됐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그래도 한 개 정도는 저도 더 사볼 생각입니다. 지금 이거보다는 처음 느낌은 괜찮아요. 괜찮은데 조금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네요. 구형 박스가 저한테 없네. 구형 박스가, 이게 구형 박스. 이게 구형 박스고 이게 신형 박스입니다. 이건 구홍인데, 구홍 핑크. 하하. 아무튼 예. 아무튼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다얀 5대 잔츠 전시라고 이렇게 적혀있고, 영어로는 잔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얀 5 잔치. 여기 흑색 색상이 적혀있네요. 색상이 적혀있고, 디자이너 아저씨인지 사장 아저씨인지 몰라도 하여튼 다얀 큐브. 다얀 큐브는 333도 대박 히트를 쳤지만은 특수 큐브도 무척 유명합니다. 예. 뭐 좋고 안 좋고 갈리는 게 많긴 한데, 자, 이거는 흰색 잔츠고요. 역시나 회전감. 이거는 길들이기 잘 되어 있는 중고를 제가 구입했는데 뭐 마음에 듭니다. 흰색도 기본 스티커가 약간 어두운 편이라서 이제 튜닝 스티커를 발라주는 걸 원해요. 이런 튜닝을 흰색 계열은 튜닝 스티커를 좀 바르는 게, 브라이트 계열의 튜닝 스티커를 바르는 게, 일단 다른 잔츠, 이것도 제가 새 걸로 구입한 거네요. 잔츠 믹스입니다. 믹스. 다얀 믹스는 다 똑같이 생겼어요. 보세요. 다얀 큐브 자체가 거의 다 똑같이 생겼어요. 구홍, 잔츠, 이거는 이거는 뭐죠? 판시 똑같아요.
색상이나 모든 면에서 차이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 게 다얀 57mm 크기로 나왔고요. 지금 순서대로 이야기하느라고 헷갈리는데 특이하게 다얀에서 전부 다 57mm인데 56mm로 나온 큐브가 두 종류가 있어요. 링윈하고 룬후이. 이것은 56mm로 나왔습니다. 크기가 작아요. 보이시죠? 예. 다얀인데 좀 특이하게 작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링윈하고 룬후이가 좀 손맛이 약간 더 <coughs> 요즘 거에 비하면 손맛이 무척 좋은 편이죠. 네. 일단 잔츠를 너무 많이 꺼내놨는데, 자, 일단 요거 세 가지 일단 열어봤고요. 일단 색상을 비교하기 위해서 일단 이 모드로 한번 가봅시다. 일단 이 백대황, 흑대황이 있는데, 흑대황이라는 것은 이 노란색과 흰색이 까만색인 거죠. 예, 흰색이 까만색인 거고, 이 노란색 대신에 보라색이 들어간 녀석도 있습니다. 잔츠가 워낙에 대박이 났기 때문에 색상별로 정말 종류가 많거든요. 믹스로 나온 색상 플러스 스페셜 색상 있죠. 잔츠의 스페셜 색상은 퍼플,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그래서 믹스 중에 퍼플 믹스도 있어요. stickerless 중에. 하여튼 이렇게 믹스가 참 예쁘긴 해요. 근데 기스 가는 게 조금 걱정스러워서 좀 사용이 좀 꺼려지긴 해요. 그리고 믹스 특유의 플라스틱을 만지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조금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너무 많이 이렇게 깔려져 있는데 일단 넘어가고, 이것도 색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렇게 흰색도 색상이 보면 조금 서글퍼요. 약간 이렇게 비교가 되실랍니까? 자, 뭐 블랙은 블랙이고 예. 블랙은 블랙이죠 당연히. 일단 흰색 같은 스티커의 흰색인데 약간 색감 차이가 이렇게 좀 난다. 흰색이 약간 밝은 느낌이 조금 더 들 거예요. 일단 그렇고 57mm 잔츠고요. 다얀이 잔츠가 워낙에 대박을 쳤기 때문에 <coughs> 저도 지금 다 잔츠만 몇 개입니까 이게? 일반 사이즈 잔츠만 해도 저도 7개 <clears throat> 7개 가지고 있네요. 자, 이제 미니 잔츠로 넘어갑시다. 미니 잔츠입니다. 미니 잔츠. 이거는 따로 한번 리뷰를 한번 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잔츠를 이렇게 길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자, 봅시다.
미니 잔츠. 미니 잔츠가 성능이 더 좋아요. 일단 55mm로 가봅시다. 뭐 일단 포장이나 이런 거에서는 크게 다른 거 없고요. 크기가 참 예쁘다. 작아서 뭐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얀 잔츠 특집이기 때문에 전부 다 이제 가봅시다. 자, 42mm 그리고 50mm, 50mm 그리고 55mm. 희한하게 이제 50mm 이건 구형 박스네요. 옛날 거 제가 중고로 이거는 구입했는데 나머지 이것들은 다 새 걸로 제가 구입했습니다. 돈지랄이죠. 다얀 잔츠 비싸요. 잔츠 13,000원, 55mm 12,000원, 50mm 11,000원, 예, 10,000원. 아마 이렇게 가격이 조금씩 싸질 텐데 아무튼 예, 일단 55mm부터 가봅시다. 55mm는 56mm인 일반 사이즈 링윈이나 이런 보통 요즘 55.5mm가 보통 나오죠. 그래서 잔츠에 비해서는 크기 차이가 좀 나요. 2mm 크기 차이면 굉장한 사이즈 차이인데 그래도 55mm 잔츠가 가장 제가 봤을 때 그냥 썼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제가 세팅을 좀 했는데 어이씨, 돌리는 맛이 잔츠의 맛을 느끼고 싶으면 55mm를 사라고 저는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작고 솔빙용도 무리가 없고 느낌이 아주 좋아요. 무척 좋아요. 아무튼 예, 헷갈렸네 또. 예, 섞였습니다. 제가 실력이 안 돼서. 예. <coughs> 자, 일단 시간이 없는 관계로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네요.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 자, 50mm 잔츠입니다. 50mm 잔츠. 제가 믹스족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스티커를 신봉하고 있지만 초창기 구입했던 건 전부 다 믹스입니다. 믹스 50mm인데 이것도 느낌이 정말 잔츠의 그 맛은, 제가 잔츠 뽕 간 이유는 처음 미니 잔츠라는 걸 처음 샀을 때입니다. 미니 잔츠라는 걸 처음 샀을 때 이게 작더라고요. 너무 작아서 정상적인 핑거가 좀 불가능할 정도였어요. 지금은 이제 익숙해지면 할 수 있지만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솔직히. 그런데 이걸 계속 돌리다 보니까 이게 맛이 이게 역시 잔츠 잔츠 하는 이유가 있구나 싶었는데 그리고 50mm 두 가지는 그거에 맞들이고 요걸 구입 50mm를 사고 이제 중고로 큰 사이즈를 만져본다면 야, 이건 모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이 모으게 됐습니다. 정말 많이 모았죠. 지금 다얀 큐브들 이게 한 4배쯤 있나? 지금 이거 여기 보여드리려고 가져온 것들인데 많죠? 네, 많을 거예요. 더 많습니다. 지금 저 다얀 박스 보이죠, 저기. 아무튼 예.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가 모가지가 힘이 목이 아팠나 보다. 예. 42mm 잔츠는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다얀 잔츠 똑같은데 귀엽죠, 굉장히. 이게 42mm는 몰래 큐브를 하실 때도 뭐 쓴다 그러는데 진짜 핑거, 정상적인 핑거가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써보니까 또 할만해요. 익숙해지면. 50이 딱 적당히 괜찮은데 크기가 어중간하죠. 크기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그래서 50잔츠는 one hand용으로 추천을 드리고 일반 휴대용으로 쓰려면 42mm를 저도 추천을 드립니다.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고. 그리고 이 50잔츠 이제 블랙인데 50잔츠하고 일반 사이즈 잔츠하고 비교를 해봅시다. 50잔츠는 좀 많이 작은 느낌, 55mm는 약간 작았다. 이게 그립감이 좀 좋기 때문에 무척 느낌이 좋아요. 아무튼 잔츠는 하하, 큐브하는 사람으로서 꼭 한번 만져보기 바랍니다. 구홍과 잔츠는 꼭 한번 만져보세요. 진짜 무조건 추천입니다. 꼭 만져보세요. 다얀이라는 회사에 꼭 빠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회전감하고 구조에만 제가 집중을 했었는데, 왜냐면 구홍이라는 스피드 큐브의 거의 시작을 알리는 잔츠의 다얀의 큐브가 시작이 되고, 그거의 완성 버전은 정말 잔츠가 맞습니다. 확실히 이 회전감은 진짜 어디에도, 그리고 이 성능마저도 잔츠가 괜찮았기 때문에 지금 큐브에 비하면 분명히 성능이 딸리는 기분이 있어요. 자, 지금부터 성능을 한번 간단히 분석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짓게요. 너무 시간이 흘렀네. 네. 자, 봅시다. 일반 코너 컷은 미니 잔츠는 말도 안 되게 잘 돼요. 45도가 거의 기본으로 되고 거의 요즘 큐브만큼의 성능이 나와요. 참고로 지금 이거는 제가 <coughs> 엣지 라운딩하고 코너 부분을 살짝 깎아줘서 약간 부드럽게 좀 되었고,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코어하고 스프링이 거의 같은 걸 쓰기 때문에 이 크기에서 스프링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스프링을 한 바퀴 하고도 25%, 125%의 스프링을 잘라냈습니다. 튜닝을 좀 한 거죠. 일단 그렇고 42mm 잔츠의 코어하고 내부 구조를 그대로 따르고 있는 것이 50mm 다얀 22입니다. 2. 여기 보면 센터 캡이 뚜껑이 없는 센터 캡이 보이고, 하여튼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다얀의 쫀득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2를 제가 구입을 했었는데, 이 큐브 굉장히 비싸거든요. 네. 비싼데 얘가 14,000원인가 그래요. 잔츠보다 더 비싼데 구조가 이제 개수가 좀 많기 때문에 하여튼 2 50mm인데 조금 실망을 했어요. 약간 제가 길들이기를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 다얀 특유의 그런 회전 맛은 안 나오는데 이 중에는 굉장히 빠른 큐브가 맞아요. 대신 폭발이 좀 많아서 2가 좀 코너 부분이 무거워서 그런지 아무튼 예, 이렇게 성능 좋고요. 무척 훌륭하고 역코너 커팅은 뭐 거의 30도 무리 없이 요즘 큐브에 대해서 써도 될 정도로 좋습니다. 미니 잔츠 42가 성능이 가장 좋아요. 그리고 50mm 잔츠도 그런데 이제 잔츠가 45도 정도의 코너 커팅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야, 터져버려. 야. 예, 일단 저거는 퇴장. 예. 45. 그리고 코너 컷이, 옆 코너 커팅이 20도 플러스 정도 됩니다. 예, 이게 정상적인 거고, 미니 잔츠 얘는 진짜 정말 잘, 잘 먹네요, 뭐가. 자, 55mm 잔츠 얘도 성능이 좀 잘 나오는데, 그래도 보세요. 요즘 거에 비해서 제가 장력을 꽤나 많이 루즈하게 풀어놨기 때문에 요즘 거에 비해서는 분명히 딸리는 기분이 있지만은 나온 지가 뭐 3, 4년이 넘어가는 큐브 치고는 아우 아우 네, 주워 왔습니다. 아무튼 요즘 거에 비해서는 코너 커팅은 분명히 딸리는 맛이 있지만 다얀 특유의 그 회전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손에서 놓을 수 없는 큐브가 되어버리죠. 이 회전감은 진짜 정말 최고입니다. 이 부드러움. 근데 처음에 좀 흐물거리기 때문에 길들이기 전까지는 약간 고점도를 조금 써줄 필요가 있고요. 일단 예, 잔츠입니다. 어떻게 잔츠 전문가가 돼버렸는지. 네. 일단 믹스, 노멀, 예, 이렇게 여러가지. 일단 새 거일 때 길들이는 맛이 있는 것이 다얀 특유의 큐브의 맛이죠. 손에서 놓을 수 없게 돼버릴 정도로 익숙해지는 상태쯤 됐을 때는 이 회전감, 회전력도 점점 좋아지고 괜찮습니다. 예. 자, 코너 커팅 어떤 걸로 해볼까요? 이걸로 해볼까요? 예. 보세요. 걸리죠. 45도에서는 좀 길이 들었을 때 45도, 예, 하카세 잔츠, 예, 하카세. 길이 들었을 때는 45도 무리 없이 되고요. 조금 넘어놔도 되고, 예, 이건 길 제대로 들어있는 잔츠입니다. 옆 코너 커팅은 25도 충분히 되고 30도에서는 버벅거릴걸요. 예. 힘 안 들이고 20에서 25도까지는 충분히 됩니다. 요즘 큐브에도 그렇게 썩 밀리지 않는, 그러니까 길이 들었을 경우에 썩 밀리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요즘 큐브를 꼭 사라 라고 뭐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초중급자 분들한테는 잔츠를 저도 권해요. 이 회전감이 느껴보면 알 겁니다. 이 손으로 돌리는 장난감, 손맛으로 노는 장난감이기 때문에 이거를 저도 추천을 꼭 드립니다. 꼭 한번 만져보시라. 네. 다얀 잔츠는 러블리 러블리 사랑하는, 예, 러블리 러블리 잔츠입니다.
저도 궁금해서 큰 놈 작은 놈 전부 다 하나씩 다 모았는데 진짜로 추천드리고요. 잔츠는 진짜 잔츠입니다. 첫날 만날 이야기에도 한번 써보는 것만 못하지만은 잔츠는 잔츠입니다. 예. 입 전부 다 잔츠예요. 잔츠. 일단 이렇게 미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잔츠. 잔츠입니다. 잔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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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예. 에어소프트건 리뷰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황군이었습니다.